갑자기 어지러움에 쓰러지는 여자.
이봐요, 어디가 아파요?
눈치 빠른 이모는 가방에서 먹을 것을 찾아봅니다.
야, 저기 봐. 아픈 사람 가방은 왜 뒤지는 거야?
근데 저 사람 너랑 어제 싸운 아줌마 아니야?
왜 아무것도 없는 거야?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이모는 어디론가 가더니 금세 돌아오는데요.
저기 얼른 콜라라도 마셔요.
놀랍게도 음료수를 마시고 괜찮아진 여자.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저혈당이 왔는데 이모가 절 살리셨어요.
다행이네. 내가 얼마나 놀랐다고. 초콜릿 같은 거 꼭 가방에 넣고 다녀요.
그렇게 바쁘다며 가버린 이모. 그런데 이모에게 큰일이 났는데요.
부장님, 이것 좀 봐봐요. 난리 났어, 진짜.
청소 이모가 이럴 사람이 아닌데.
아니긴, 이 여자 진짜 이상해요. 이번 기회에 좀 자르면 안 돼요.
잠시 후
저 찾으셨다고요?
이모, 확인할 게 좀 있어서요.
짧은 면담을 마치고 억울하지만 이모는 회사를 그만둬야 했죠.
에휴, 이거 회사도 잘리고 2천만 원을 언제 모으냐.
이모, 그게 무슨 소리예요? 회사를 잘려요?
내가 도둑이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어쩌겠어요. 힘없고 늙은 내가 나와야지.
이모의 사정을 듣고 안타까워하던 여자.
이모 회사가 여기 13층이랬죠?
네, 이 건물 위에 있어요.
그럼 제가 일자리 소개해드릴 테니 같이 가세요.
정말이에요. 그럼 나야 너무 고맙지.
잠시 후 여자의 사무실.
회장님 부르셨어요?
여자는 회사의 대표님이었습니다.
마부장님, 이모님 아시죠?
이모, 집에 안 가고 여긴 왜 있어?
이모에 대해 이상한 소문낸 사람들 전부 징계 내리세요. 어떻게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얘기를 하고 다닐 수 있죠?
그게 아니고.
조용히 하세요. 듣고 싶지도 않으니까.
남을 험담하는 사람을 잘라야 한다면 구독, 좋아요.